아직도 남아있는 유튜버들 가장 지금 물고 늘어지는 거 뭐예요? 작년에 분양가 상한제 한다고 하니까 공급 부족 온다. 공급 부족 결코 오지 않더라. 과거에도 분양가 상한제 전후로 해서 밀어내기 분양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줄었고, 그때 또 하필 리먼 브라더스 사태 터져서 인허가나 이런 거 잠깐 감소했으나 그 이후에 다시 기존보다 더 많이 늘어나면서 공급 부족은 없었다. 그리고 이번 분양가 상한제 할 때는 오히려 경제 위기 터지기 전에 분양가 상한제 예고가 나갔기 때문에 그 뒤에 뭐 인허가나 물량 이런 거 추진하는 거 봤을 때도 그런 걸 보더라도 그 전에 부동산 삼 법, 그 다음에 재건축 연한안으로 인허가가 미친 듯이 늘어났던 거지, 사실상 그 예전에 분양가 상한제 시행 전보다도 오히려 많은 인허가를 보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공급 부족이다. 프레임 몰고 가서 재건축 재개발 풀어야 공급 부족이 사라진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멸실을 유도하고 재건축 가격을 띄우려고 했었죠. 근데 안 통하죠. 다 언론이 하나같이 이야기하더라도 저희는 그래프를 들이댔고 경실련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분양가 상한제 안정 효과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니까 안 통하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프레임으로 몰고 간 게 뭐예요? 원래 경제 위기 때는 거품 많이 낀 금융이나 실물자산은 항상 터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 위기가 왔었죠. 그 전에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먼저 경제 위기가 왔었죠. 그래서 금리 올리다가 위험하니까 낮추기 시작한 거죠. 금리 낮췄으니까 저금리 때문에 유동성이 남아 돈다, 이런 이야기 했었죠. 근데 저금리 때문에 유동성이 남아 돌아요? 그럼 왜 이렇게 소비가 안 돌죠? 집 거래량 줄어들었죠? 금리가 낮춰서 유동성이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대출 받아서 시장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대출을 칠십 퍼센트에서 투기 과열지구는 사십 퍼센트까지 줄여버렸어요. 고가 같은 경우는 내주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유동성이 늘었다고 할 수 있나요? 다주택의 경우 대출 안 내주는데. 그러니까 유동성이 늘어나는 이유는 저금리 때문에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저금리로 인해서 사람들이 대출을 더 편하게 빌릴 수 있고 더 많이 빌려도 갚을 여력이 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난다, 이렇게 되는 건데 대출을 제한을 걸어버렸는데 어떻게 유동성이 늘어나요? 지금 엠 원, 엠 투 막 늘어나고 있다고요? 원래 엠 원, 엠 투는 계속 우상향이에요. 최근에 엠 원, 엠 투 엄청나게 늘었다고요? 그거 다 기업 쪽에서 현금 보유하고 있다. 가계에서는 현금 보유 그렇게 안 하고 오히려 가계 위험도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하도 호도하니까 최근에 이제 다시 모으면서 최근에 다시 조금 찐 거죠. 코로나 이후에 오히려 가계 엠 투 증가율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기업만 엄청나게 높았지. 이런 거짓부렁들이 다 드러나고 있죠. 그러면서 특히 화폐 유통속도 혹은 통화 승수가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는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유동성이 돌지 않고 있다, 지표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할 말 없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말도 안 통하죠. 그게 다 맞는 말이라면 지금 거래량이 엄청 늘었어야 되는데 안 통하니까 거래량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잡는 게 뭐예요?
전세. 아파트값 하락 전환했다. 보통 전세가가 하락하고 있고 매매가가 상승 전환했다. 그러면은 상승 전환하고 끝내죠. 이런 얘기 뒤에 더 안 붙이죠. 일 년 내내 상승, 전세대출 역대급 증가. 왜 이 기사 지금 떠요? 구월이 피크였으니까. 왜? 그 이후에 지금 은행권에서 대출 규제 들어갔다. 은행권 대출 규제가 들어가면은 전세값이 오르는데도 한계가 있어요. 왜? 호가 막 올려주죠. 근데 막 계속 매물 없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전세대출도 영끌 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빌려서라도 들어가려고 한다. 근데 이만큼 빌려야지 들어갈 수 있던 게 요만큼밖에 안 나온대요. 요만큼이 부족해서 못 들어가는 수요들이 엄청나게 줄어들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전세를 그래도 저렴하게라도 주는 게 나아요? 공실로 두는 게 나아요? 집주인 입장에서. 특히 소액으로 갭투기한 집주인들 같은 경우는 못 올리더라도 유지되는 가격이라도 전세는 무조건 들어와야 되죠. 다음 사람 내줘야 되고. 안 그래도 요즘에는 전세 보증보험도 많이 가입해서 경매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겠어요? 임대차 삼 법 한 다음에 전세대출 유동성 딱 막아버리면, 지금 굉장히 유동성이 너무 크죠? 막아버리면 된다. 영끌이란 말이 나왔으면 항상 뭐예요? 더 이상 오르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세가 상승세도 급하게 줄어들고 있죠. 전국적으로. 일단은 그래도 오르고 있으니까 이야기하는데 문제는 뭐예요? 예전처럼 전반적으로 다 오른 것이 아니라 대부분은 재계약하고 일부만 오른다. 근데 자꾸 뭐 상승심리 최고치, 전세난 확산, 전세대출 영끌, 역대급 증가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전세대출 역대급 증가 일 년 내내 증가한 거 임대차 삼 법 때문인가요? 일월 이십일에 나왔던 구억 이상 아파트 보유자에게는 전세대출 안 내준다 하니까 일월 이십일 전에 이빠이 받은 것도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연기한 것도 계속 있고. 그런 거는 왜 얘기 안 하냐. 그러면서 뭐라고요? 전세 사십억 원 시대 부르는 게 값이죠. 한남더힐, 청담동 마크힐스, 아크로 리버파크 이런 데 얘기하고 있어요. 저런 데 저 돈 주고 들어가는 사람은 집을 살 여력이 없어서 전세를 사는 게 아니에요. 집 사기도 뭔가 뭐 걸린 것들 많고 그러니까 임대로 편하게 살다가 어차피 요, 요 사람들 쉽게 쫓아내지도 못하죠. 혹은 예를 들어서 부모 찬스 써가지고 갭투기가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이런 걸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서 요즘 하는 얘기 뭐예요? 전세가 상승이 매매가 끌어올릴 것이다. 이 말이 핵심이죠. 지들이 하고 싶은 얘기는 요거예요. 근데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뭐예요? 여기가 전세고 이 정도가 갭이다. 근데 문제는 전세가가 상승되면서 같은 돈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만큼 올라갈 거다. 전세가 상승만큼. 그 얘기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죠. 대부분은 전세 갭 거의 그대로 유지된다. 높아야 오 퍼센트 상한이죠. 근데 신규가 전세가 이렇게 높게 나온다고 해서 여기 갭 붙여가지고 이 가격에 팔면은 팔리느냐는 거죠. 지금도 뭐 맨날 전세 낀 거 안 팔린다, 즉시 입주 가능한 것만 팔린다, 이딴 개소리 하고 있는데 퍽이나 신규 전세 계약한 게 비싸게 팔리겠어요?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걸 본인들이 부정하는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거를 유리할 땐 갖다 쓰고 불리할 때는 빼놓고 얘기하고, 그게 핵심이죠. 월세값도 뛰었죠. 한 달 새 두 배 올랐다.
마포 전체적으로 오른 것 같지만 구월에서 시월이면 임대차 삼 법 영향 아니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여기도 뭐 칠월 해가지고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여기도 뭐 비교하나요? 사실상 전세 월세 구해보신 분들 다 알테지만 도배장판 샤시 됐는지 뭐 이런 영향에 따라서도 자기 집이 아니니까 옵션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전세나 월세는 비싸게 들어가는 것도 있죠. 전세 어차피 돌려받을 돈이니까. 거기다가 이번에 임대차법 영향을 특히 많이 받는 동네는 강남 대치 이쪽하고 목동 이런 데 영향 많이 받는다. 왜냐면 애들 학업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하는 학부모들이 있어서. 근데 그 외 지역들까지 그렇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얘네 뭐예요? 매물이에요, 매물. 호가예요, 호가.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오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라고 쳤을 때 얘를 십억에 호가 내놓으면은 두 배로 오른 거예요. 머가리가 빠진 인간들이나 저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자, 그러니까 이제 뭐 몰고 있어요? 빌라 전세. 빌라 전세를 몰면 뭐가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 기자는 좀 받아 처먹었을 것 같습니다. 왜? 빌라 전세가 알이 높아요. 최근에 뭐 빌라 팔면 한 알 이십 개 나온다 그랬죠? 알 이십 개면 개당 백만 원이에요. 이천이죠. 근데 전세 맞춰주면은 한 열, 백 개 정도는 먹을 거예요. 그럼 나머지 다섯 개 어디로 가요? 바지 사장한테. 바지 사장이 이 매물 받아주면서 같은 전세가랑 같은 가격으로 매매 계약했다 하면서 이 알 다섯 개 받으려고 그 짓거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 전세 몰고 있죠. 그러면서 또 빌라 안 되면 처가 캥거루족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붙이고 있다. 기회죠. 전세 오른다 할 때. 그러면서 아예 이제 비꼬기까지 하죠. 전세 살면 loser, 무주택자의 사람들. 집주인 갑질을 제가 그렇게 이야기 많이 했죠. 쓰레기들이죠. 무시하고 뭐 불쌍하게 바라본다. 집을 왜 안 샀냐 가르치려 들고 타박한다. 있는데도 뭐 분양시장까지 뛰어들어서 무주택자 집살 기회 뺏으려 한다. 이걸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자꾸 다주택자들 취득세, 양도세 풀어주라고 그래요? 중요한 거는 다주택자들 매물 나오는 것만 자꾸 이야기하고 있죠. 매번 신규 공급만 이야기하고 있죠. 공급만 이야기하지 수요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 취득세나 양도세를 낮추게 되면은 다주택 투기 수요들이 다시 주택시장에 들어와요. 지금 거래량 왜 줄었는지 알아요? 투기 수요들 빠지고 실수요들도 지금 마음이 죽었으니까. 근데 양도세, 취득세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매물 물론 많이 나오겠죠? 반대로 수요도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그거 하려고 자꾸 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들도 차익도 남기려고 양도세, 취득세 풀어주라고 하는 인간들 있잖아요. 지들 지금 팔려고 대기 타고 있는 쓰레기들이에요. 지들 거 비싸게 많이 남겨 처먹으려고. 자기들도 집 사면서 집 풀로 끼고 막 실패자인 것 마냥 쳐다본다. 기다리시면 누가 실패자인지 조만간 나옵니다. 마포사는 홍남기 씨 이야기 많이 나오죠. 저분이 지금 전세 난민이라는 별칭을 새로 얻었다 하면서 비꼬고 있다. 의원들끼리도 그렇고 아예 집 보여주지 말라고도 하고 있죠. 카페에서 잘 좀 해주시죠 막 하면서 비꼬고 있죠. 인성이 그따위들이다. 본인들이 늘 얘기하는 게 자기들이 있어서 임차시장이 유지되고 무주택자들도 살 곳이 생긴다 말하는 건 그럴싸하죠. 근데 지금 전세가 쳐 올리는 거 보세요. 예전에 매매가보다 비싸요. 이들이 지금 과연 주거 안정시장에 기여하고 있나요? 그들이라도 주거 맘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느냐. 전세 산다고 조롱하는 거 봤죠? 저딴 인성을 가진 인간들이 무슨 기여를 해요. 서름만 줬지. 그러면서도 고마워할 줄은 모르고 시세 차익 보면은 지가 잘해서 한 것처럼 계속 이야기하고 철퇴를 맞아야죠. 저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세금 강화되는 거다.
이번엔 뭐예요? 김포로 몰고 있어요. 부동산은 시장이 늦게 나타나서 그러지 저렇게 몰고 있다는 게 올려서 팔고 빠질 때라는 거예요. 김포나 뭐 저기 고덕신도시 이런 외곽 쪽, 가장 외곽 쪽일수록 가장 위험하다. 내년 상반기 안정될 것이다. 혹은 이천이십오 년은 돼야. 내년 상반기라고 이야기하는 경우, 저도 내년 상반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유월부터 전월세 신고제 들어가니까. 전월세 신고제가 발동이 되면 뭐가 돼요? 재계약도 지표에 나온다. 재계약 지표에 들어가는 거 왜 통계 조작이라고 막겠어요? 전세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본인들도 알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오 년 뭐 넘어서 안정된다. 막 임대인 우위 시장 지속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아니, 임대인 우위 시장이 지속되는데 어떻게 전세 갑질을 해요? 지금 전세 갑질 이야기 많이 나오죠. 아니, 임대인 우위 시장인데 어떻게 임차인이 갑질을 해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임대인 우위 시장은 신규 계약에 대해서, 그리고 재계약에 대해선 임차인 우위 시장이다. 근데 일단 한번 들어가서 장기적으로 거주하는 게 중요하죠. 들어가기 전이라면은 차라리 아예 다른 곳을 알아볼 수도 있지만 들어간 뒤에는 어쩔 수 없이 재계약해야 되는 경우도 많더라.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 안정시키는 게 우선이죠. 사실은 신규도 안정시켜야 돼요. 제가 자꾸 이야기하는 거 쓰리 플러스 쓰리 왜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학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싸게 신규 계약하는 사람 없도록. 예를 들어 투 플러스 투면은 초등학교 같은 경우 이 년이 남잖아요. 중고등학교 이 년, 이 년 다녔는데 이 년이 또 남으니까 어쩔 수 없이 비싸게 계약한다. 지금 계약하는 것 중에서도 계약갱신 청구권 무시하고 막 몇십 퍼센트씩 올려줘서 계약하는 곳들 다 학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쓰리 플러스 쓰리 해라. 그 다음에 공시지가에 맞춰서 전세가 상한선 정해라. 그래야지 임차인들이 깡통 전세도 피할 수 있고 주거시장이 안정된다. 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보면은 한 기사를 가지고 돌려쓰고 있어요. 집 보여주는데 뭐 십 분에 오만 원 뭐 이런 데도 나오는데 막 돌려쓰면서 극히 소수만 가지고 엄청나게 이야기한다. 나머지에서 왜 전세가격 띄우는 거에 대해서는 갑질이라고 안 해요? 그거야말로 진정한 갑질인데. 지금 그리고 뭐 엄청나게 뭐 호가 올랐다 호가 올랐다 호가 가지고 아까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헬리오시티 엄청나게 뭐 비싸다고 이야기하면서 뭐 지금 뭐 수십억씩 지금 거래된다 막 십억씩 막 전세 나온다 하는데 육억 칠천이백이 나왔어요. 이거는 재계약 아니죠. 신고됐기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하면은 안 나오죠. 이런 것도 나오고 있다. 사실상 이 계약 자체는 제가 봤을 땐 특수거래예요. 그래서 저거 가지고 전세 가격이 떨어졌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은 아닌데 이거 말고 뭐 거래된 거 있어요? 이렇게 호가 나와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다. 사람들이 거래 안 한다. 특수거래 같은 경우는 뭐 다운 계약 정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한번 찾아봐야 되죠. 지인 거래라든가 이런 가능성도 높다. 그러니까 막 고가 내놓는다고 막 거래되는 건 아니죠. 지금도 높이는 사람도 있지만 낮추는 사람도 있는데, 그리고 거래는 뭐 십일억, 십이억 뭐 계속 찍을 것 같더니 육억 칠천이백에 거래되고 있어요.
사실상 다른 사람한테 내주려고 했으면은 한 구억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뭐 나갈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내주긴 싫은 거죠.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언제든지 빼줄 수 있는 사람으로 일단은 지금 경매 나가지 않게 아는 사람 불러다가 전세대출 받아가지고 자기가 이자 내는 조건으로 하고 최소한으로 이자 내기 위해서 저가격으로 계약을 하고 이런 식으로 처리해놓고서 얼마든지 나갈 수 있는 거래를 해놓고서 신규 계약해가지고 비싸게 띄우겠다, 이랬을 가능성이 높죠. 게다가 지금 스물네 번째 부동산 대책 임박했다고 합니다. 매매시장도 재는 걸로 패키지 검토 들어간다고 합니다. 매매시장도 지금 이제서야 강남 조금 떨어지는 거 나오기 시작했는데 자꾸 아직까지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전세 가지고 띄운다. 그러니까 전세, 매매 둘 다 잡아야죠. 지금 완화정책으로는 절대 잡을 수 없어요. 완화정책 효과는 항상 몇 년 뒤에 나타나요. 지금 뭐 이야기 나온 거 전세 대책으로 신규 임대차 계약 시도 인상률 오 퍼센트 제한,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육 년. 아, 이거 진짜 필요한 거예요. 이거 오 퍼센트는 형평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아까 얘기했던 헬리오시티 육억에 거래됐던 게 갑자기 뭐 팔억에 거래되고 해서 얘 오 퍼센트 올리는 거랑 얘 오 퍼센트 올리는 거랑 형평성이 떨어진다. 그럼 누가 미리 계약하겠냐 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할 텐데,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건 다 같이 공평하게 공시가격에 맞춰서 가자, 이런 얘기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투기과열지구 추가 지정 필요하죠. 투기과열지구보다 조정대상 지역을 많이 지정해야 되죠. 해수동이라든가 대구, 여기 투기과열지구만 지정돼서 계속 들어가고 있다. 투기 수요들 최근 뜨고 있다는 데는 지정했다 나중에 취소하면 되니까 울산이나 뭐 이런 데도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실수요들이 피해 입는 걸 막아야 된다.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해야죠. 당연히. 부동산 분석원 나오게 되면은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해가지고 면밀히 검토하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갭투기 차익 환수는 당연히 잡아야 되는 거고, 지금 자꾸 이야기한 게 무주택 갭투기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무주택 갭투기도 잡아야 되죠 사실. 근데 무주택 갭투기에다가는 나중에 뭐 실거주 요건 붙여가지고 실거주 하지 않는 이상은 양도세를 엄청나게 부여하게 되면 되더라. 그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자, 거기다가 하반기 입주 물량 많이 들어온다. 안정화 가능하다. 그러니까 입주 물량 많이 들어오니까 이쪽으로 알아보시면 되죠. 지금 너무 급할 필요 없다. 이런 부분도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결론. 지금 전세난은 일시적이고, 길게 못 가요. 과거 사례에도 나왔죠. 일시적이고 한정적이다. 뭐에 한정적이다? 신규에. 그러니까 정말 뭐 학군이나 직장이 이동했다든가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면은 재계약하면서 버티면 금방 안정된다. 저런 식으로 호도해가지고 어떻게든 올리려고 하죠. 이런 난리 치면 칠수록 어떻게 된다? 추가 대책만 유도할 뿐이다. 이빨로 무덤 판다고 그러죠. 그거 하고 있는 거다. 특히 주의해야 될 점, 전세에 오르니까 차라리 매매, 이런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으며, 특히 빌라, 오피스텔 이런 걸로 환금성 떨어지는 걸로 매매하시는 거는 정말 위험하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